여기는 쪽파, 쪽파를 어, 종구를 이 킬로그램에 이만 삼천 원 주고 며칠 전에 에, 심었더니 올라오는 거는 벌써 지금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보니까 아, 이렇게 이렇게 지금 여기도 올라오고 서서히 지금 여기도 올라오고 올라옵니다. 여기도 올라오고 이 킬로그램 사다가 비닐을 씌워 가지고 여기 한 골을 심었고, 저쪽에 비닐을 씌우지 않고 또 한 골을 심고, 어느 것이 더 잘 자라고 더 잘 되는지 보려고 음, 그렇게 한번 심어 봤습니다. 착착 지금 올라옵니다. 보니까 여기도 올라오고, 요거는 뭐 김장할 때 김장할 때 한번 사용하려고 심어 봤는데 김장할 때 과연 먹을 수 있을지, 아니면은 뭐 그대로 냅뒀다가 내년 봄에 먹으면 되니까 그래 한번 심어 봤습니다. 여기는 부추, 부추 씨앗이 꽃이 확 피더니 지금 씨앗이 이제 송골송골 맺히기 시작했습니다. 올해 부추 엄청나게 뽑아 먹었습니다. 씨를 엄청나게 여기 말고도 뭐 한 열 군데 정도를 부추 씨앗을 파종을 했더니 이제 배 묶다가 배 묶다가 이제 다 못 배 묶습니다. 오늘 오전에 이 풀이 막 키 한 줄 자라서 낫으로 낫으로 깨끗하게 이 깨끗하게 낫으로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이제 올해는 풀을 안 베도 될 것인지 또 한 번 더 베야 될 것인지. 어, 저기에 사슴벌레가 사슴벌레가 여기 한 마리 금송에 한 마리 붙었습니다. 이게 톱사슴벌레인지, 음, 톱사슴벌레입니다. 이게 톱사슴벌레.
집게가, 집게가 톱 모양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음. 붙어 있다가 저녁에 날아가. 금송. 금송은 지금